내가 크게 신경 쓰는 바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본문 말씀의 제목처럼 내가 크게 신경 쓰는 바람이 어떤 바람이냐는 거예요. 나에게 부는 바람이 두 가지가 있는데, 나에게 맞바람이 불어오는 게 있고 나에게 때로는 뒷바람이 불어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느 바람에 신경을 쓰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삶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전거를 탈 때 언제가 즐겁습니까? 맞바람이 와가지고 막 힘들게 막 헉헉거리면서 자전거를 굴릴 때를 생각하면 자전거 타기 싫어요. 그런데 뒤에서 시원하게 바람이 막 불어오면 그냥 서서히 굴려도 자전거가 쉽게 나아가는 걸 생각하면 즐겁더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라는 맞바람이 불어올 때도 있지만 정말로 감사해야 할 것, 은혜의 뒷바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삶을 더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뒷바람에 우리가 신경을 쓰면 인생이 즐거운데, 내 삶을 어렵게 만들고 지치게 만드는 그 맞바람만 우리가 생각하면 인생이 하나도 재미없더라는 거예요. 본 말씀에 나오는 다윗을 보십시오. 시편 31편을 전체를 보면 다윗은 너무나도 많은 환난의 맞바람이 불어왔지만 다윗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24절 말씀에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또 5절 말씀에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다윗이 왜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는 까닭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바로 환난의 맞바람이 아닌 지금까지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신 은혜의 뒷바람을 생각하고 바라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19절 말씀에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왜 이렇게 크냐는 거예요. 그걸 바라보니까 지금의 환난의 맞바람이 와도 그동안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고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뒷바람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다윗은 본 말씀 21절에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여호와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습니다. 다윗은 지금 엄청난 환난의 맞바람을 맞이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여호와를 내가 찬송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불어주신 그 뒷바람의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그 뒷바람의 은혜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다윗은 그 환난의 맞바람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가 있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가 헤쳐가야 할 맞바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하나님이 보내주신 뒷바람을 생각한다면 어느 누구에게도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할 수 없더라는 거예요. 본 말씀 19절 마지막의 말씀처럼 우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뒷바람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장로도 될 수 있는 것이고 권사도 될 수 있는 것이고 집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였지, 하나님의 은혜의 뒷바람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자신의 맞바람이 다른 사람보다 더 세다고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까지 수많은 맞바람을 여러분들이 맞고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 맞바람을 견디게 해준 은혜의 뒷바람을 기억하시면서 승리하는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우리들도 인생의 맞바람 앞에 지금까지 불어온 은혜의 뒷바람을 기억하며 원망 불평하지 말고 날마다 감사하며 사는 승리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